91세 여성분이 구강작열감증후군 때문에 줄기세포 치료하러 오셨습니다. 3년 전부터 혀가 매우 아파서 뜨거운 거 매운 거 못 먹고 과일, 음료수, 커피를 전혀 먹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밥도 못 먹고 찰밥만 질기해서 겨우 먹고 있습니다. 혀를 내밀어 보니까 혀가 갈라지고 백태가 매우 심했습니다. 제일 아픈 게 혀가 제일 아프신 거죠?
혀, 입천장, 목구멍 마찬가지예요.
아, 다 닿으면?
닿기만 하면 아파. 예, 저녁에 잘 때도 닿으면 아프니까 이 틀니를 엉성하게 끼어요. 엉성하게 끼면 안 닿잖아.
네네.
그러고 자요. 이 뭐가 들어가면 막 아파서 막 못 먹잖아.
50대 때 밤도 새고 일하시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목이 아팠다면서요?
맞아요. 그때 관리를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네. 근데 목이 아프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이게 혀까지 아파진 거예요?
네. 점점 심하죠.
네. 뭐 매운 것도 못 먹고 뜨거운 것도 못 먹고.
전혀 못 먹고.
네.
오늘 누구하고 식사나 차 한잔 대접하고 싶어도 차도 못 마시니까 그걸 못해요.
그렇죠.
늦게 할 경우에는 찰밥 싸가지고 가. 그런 식으로 살아요.
이분의 증상은 40년 전부터 힘들게 일을 하면서 목부터 아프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증상이 왔다고 합니다. 과로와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었던 거죠. 얼마 전부터는 이명 난청도 생겼고 몸에 힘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분은 수면 보조제를 10년 이상 매일 밤 먹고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 약은 뇌의 가바를 증가시켜주는 약인데, 가바가 증가되면 뇌 기능이 전반적으로 줄어들면서 안정되고 잠을 잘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부작용으로 입마름, 그리고 구강작열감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줄기세포 치료한 다음에 몸에 힘이 나고 몸의 컨디션이 좋아지면 그 약을 천천히 줄여보기로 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도 좁아지면서 또 약의 부작용으로 혈액순환도 줄어들면서 뇌기능도 떨어지고 입도 마르고 코도 마르고 눈도 마르고 귀에도 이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는 치료가 필요한 겁니다. 그게 바로 줄기세포 신경차단술입니다. 치료 후기는 루이빈치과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은 초간단.